유상무입니다. 네, 다들 뭐 요즘은 뭐 제가 너무 많이 변해가지고 요즘은 뭐 필드에 같이 가는 분들도 그렇고, 제가 그리고 지금 막 공칠이 원래도 하고 저희 카페에서 어 <laughs> 제가 저희 카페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그 카페가 이제 그 처음에 이제 저를 좋아하시는, 골프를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 저를 좋아하시는 분들만 오셔라 이랬는데 이제 커뮤니티 그냥 활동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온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근데 저는 이제 초반에는 그거를 이제 별로 제가 신경을 안 썼어요. 그냥 이렇게 두었어요. 그랬더니 저보다 이제 그분들이 더 많이 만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막 파가 생겨. 뭐 이쪽 파 저쪽 파 그래가지고 이번에 뭔가 좀 대대적으로 좀 가, 나가실 분들 다 나가시고 딱 카페를 규정지었어요. 골프 좋아하는데 나 좋아하는 사람 와라. 이렇게 <laughs> 약간 팬클럽처럼.
<laughs> 오케이.
음. 네, 진짜 나 좋아하는 사람. 그리고 원래 운영진을 안 두려고 했는데 이제 운영진도 아마 이때 이거 방송 나갈 때쯤에 아마 뒀을 거예요.
음.
그래서 아예 그냥 더 행사도 많이 하고 더 체계적으로 하고, 원래는 그냥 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저하고는 인스타나 유튜브로 소통이 되잖아요.
음.
유튜브에서는 거의 소통이 안 되지만 <laughs> 악플러들 때문에. 근데 그런 분들이 아, 자기들끼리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좋겠다 해서 카페를 만들었는데, 여기도 본인들끼리도 뭐 조인도 다니시고 다 해도 좋은데 아예 그냥 제가 제 사람들로 딱 규정 짓고 행사하면 이분들 무조건 참여 우선권 드리고 막 다 이렇게 하려고. 그래가지고 이번에 이제 그 그렇게 좀 많이 개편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음, 아무튼 그 카페도 지금 하고 있으니까 그, 어, 아무나 오지 마시고 제가 무슨 짓을 해도 나를 좋아해 주겠다 <laughs> 그런 사람들만 모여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골프 쪽에서, 그러니까 인간 유상무가 좋은 게 아니라 이 골프를 진짜 열심히 훈련하고 이런 유상무, 예, 꾸준하고 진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저희 그 영어 선생님이 그러더라고요. 유상무 씨 원래 별로 안 좋아했는데 어, 항상 저는 그게 붙어요. 유상무 씨 원래 안 좋아했는데. <laughs> 근데 만나서 막 얘기해보니까 되게 참 진솔하고 되게 좋은 것 같다. 예, 그래서 진짜 팬이 아니었는데 팬이 됐다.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오셔가지고 저를 직접 보시면 이 아마 화면을 통해서 보는 것보다 훨씬 더 다를 겁니다. 이 화면을 통해서 보는 건 방송쟁이에요. 이 쟁이가 쟁이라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laughs> 되게 어, 이런 컨셉도 있고 웃겨대니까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좀 세게 말할 때도 있고 이런데 아마 뭐 할 거고요. 예, 그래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상무랑 공칠 카페니까 아무나 오지 말고, 아씨 앞으로도 또 올까봐 씨. 안 되는데 야 주소 남겨주지 말자. 그래서 어렵게 찾아온 사람은 진짜 내 저기니까.
<laughs> 주소 남기지 말자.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laughs>
아, 지난 시간에 이제 제가 이제 많은 걸 여쭤봤잖아요.
네.
이번에도 많아요. 왜냐면 제가 이제는 코치님께서 가르쳐준 거를 제가 어느 정도 전 습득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음, 맞아.
알고는 있어.
음.
근데 도대체 내가 왜 안 나올까?
어.
해서 그걸 찾으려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막 하거든요.
너무 좋은 거야, 그거.
네, 그래서 코치님이랑 계속 붙어 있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예, 근데 이게 장점이 있어요. 제가 그딴 짓을 다 해보니까 시청자분들이나 아니면 제가 그 팬분들 만났을 때 어 그거 하면 안 돼. 그거 하면 이래. <laughs> 제가 일례로 진짜 옛날에 그 라오스에서 그때 당시에 무슨 훈련을 했냐면 이 공을 아래로 떨어뜨리는 이 훈련을 했습니다.
네. 아, 아, 했죠, 했죠.
왜? 야, 저는 진짜로 무식하게 그걸 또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드릴인데, 이게 드릴인데 이 느낌을 찾고 싶어서 진짜로 그때 어떻게 쳤냐면 이렇게 쳤어요.
드릴이네. 조심하셔야 돼요. <laughs> 그렇지.
내가 진짜 이렇게 쳤거든? 정말로? 이거 어떻게 나오나 한번 볼까요?
아, 네.
어, 이거 어떻게 나오나 한번 보자. 야, 정말 저는 이거를 필드에서 합니다.
야, 이게 일 년, 일 년 만에.
필드에서. 야, 이거 봐봐. 와, 어떻게 쳤나요? 한번 봐봐. 이거 너무 웃겨. 야, 이건 점프를 뛰었네. 점프 되어지는 게 아니라.
이제,
<laughs> 이 팔로우 뭐야?
이제 다 보이시죠?
보이는 게 아니라 왜 그걸 가르쳐놔가지고. 예?
아니, 그때는 너무 이렇게 막 돌아서 치시니까.
예, 예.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 치시라고 한 거예요.
제가 근데 그거를 한, 만약에 한 이틀 있다가 코치님을 또 뵈고 삼 일 있다 또 뵀으면 바로 고쳐져. 근데 내가 라오스에 그때 한 십오 일 갔다가, 나 십오 일 동안 이렇게 쳤어요.
그렇지.
와, 나 필드에서도 이렇게 쳤잖아, 필드에서. 야, 그거, 그거 진짜 칭찬해 주셔야 돼.
그 더운, 그 더운 나라에서.
왜냐면, 바보 같을 수도 있지만, 다 해본 거야. 나 진짜 내가 이 드릴을, 그러니까 여러분들 드릴은 드릴일 뿐입니다. 그 느낌만 가져가는 거지.
그렇죠. 필만 가지고 오는 거지.
야, 이게 성인이 되고 하니까 있잖아요. 파헤치고, 약간 집착이 있고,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하는. 왜냐면 그대로 해야, 그 과정을 해야 좋아집니다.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답답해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악플러분들도 어, 답답해가지고 훈수 두는 분이 있는데, 그게 과정이라고 해요. 자꾸 제가 하는 이 과정, 지금 너무 이상한 게 많단 말이지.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교정을 한다고 뭔가를 시킬 때도 있어요. 그럼 되게 이상하단 말이야. 근데 그 과정을 완성된 스윙이랑 비교한 거야. 내가 알고 있는 완성된 지식과. 머리가 그렇게 움직이면 안 되지. 뭐 그게 뜨면 안 되지. 예를 들어서 recenter를 우리가 해요. 그럼 recenter를 만약에 한다 봐. 그러면 놓고 뿡 이렇게 치잖아요. 그러면 뒤집어졌다고 난리야. 근데 이거는 그 다른 느낌을 찾기 위해서 하는 건데 과정을 완성된 것과 비교하면 안 된다. 그래서 근데 그건 이해는 됩니다. 왜냐? 과정을 안 겪어봤으니까.
그런 과정을 해보지 않았어.
뭐 본 적도 없으니까. 그죠? 네, 그러니까 뭐, 뭐, 뭐랑 비교하겠어. 근데 프로들은 아, 저 땐 저렇게 하는 거다 라고 알고 있으니까 별다른 댓글 안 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또 이때 이것처럼, 근데 그때는 아무것도 모르고 한 거고, 이제는 도대체 나는 저게 왜 안 나올까 해가지고 또 연습을 많이 해왔습니다.
야, 그게 뭡니까?
제가 백스윙이, 저는 지금도 백스윙을 어떤 식으로 하냐면 그냥 미친 듯이 꺾어요.
네.
그냥 별짓 다 해봤어요. 이렇게도 해보고 진짜 이렇게도 해보고 우리 코치님 말씀대로 뭐 진짜 뭐 비행기 달고도 해보고, 근데 비행기 없어지면 못 쳐.
네.
뭐 이렇게도 해보고, 그리고 또 완전히 돌아서 손 꺾어서 이렇게도 해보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리는 것도 해보고, 진짜 별거 다 했거든요.
네.
근데도 나는 백스윙이 뒤로 빠지는 거야.
네.
뒤로 이렇게 빠지는 거야. 그리고 앞으로 내려고 하니까 이렇게 되니까 또 손하고 멀어지고 일체감이 없고, 또 이렇게 하려니까 또 리버스 피봇이 또 약간 역피봇이 또 일어나고, 그래서 그래서 지난번에는 미친 듯이 그냥 뒤로 빼봤고, 예, 그런 결과도 한번 해봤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혼자서 이제 집에서 가만히 해가지고 일자로 좀 빼보려고 했어요.
음. 네.
그랬더니 이렇게 한 손으로 이렇게 빼니까 잘 빠지는 것 같은 거야.
네.
그리고 이제 창문 놔두고 제가 이렇게 하는데, 어, 헤드가 제 앞에 있어야 되잖아요.
네.
전 이게 정말 안 됐어요.
음.
항상 이렇게. 그래서 우리 코치님께서 진단한 게 뭐였냐면, 손이 안 유연하니까 이게 아예 없다.
네. 네. 음.
그러니까 이게 편하니까 이것도 좀 불편해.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거지.
그렇죠.
그래서 내가 돌아간다.
음.
이런 이제 진단까지도 이제 코치님께서 하셔서 지금 약간 백스윙 쪽 약간 포기하셨거든요. <laughs> 포기하셨다기보다는 다른 부분을 만들면 백스윙이 만들어지겠다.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제가 해봤습니다. 이 코치님 말씀, 코치님의 의도대로 가고 있는 거야. 내가 지금 백스윙을 고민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약간 이건 요 우리가 또 이걸 배웠잖아. 여기가 떨어지면 안 돼.
네.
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한 손으로 이렇게 드니까 어? 생각보다 앞에 있네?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제가 왜 이런가 봤더니 저는 이 차원을 이 일자가 어딘지를 몰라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laughs> 병신, 병신. 여러분 저 병신이요. 근데 나 같은 병신들 많을 거라고. 진짜라니까? 이거 썸네일 이걸로 하죠. 여러분 저는 병신입니다. 근데 나 같은 병신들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저는 X신입니다. 어? 그리고 나 같은 X신들 많죠. 이렇게. 어? 미치겠어요. 그래서 이게 병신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 등신이라고 합시다. 이게 저는요 이렇게 딱 섰잖아요. 그럼 난 일자가 지금 이쪽이야. 근데 왜 이쪽이냐면 난 지금 이쪽으로 해야 되는데 내가 다리가 또 일로 서요. 이렇게. 그죠?
네.
좀 이렇게 서. 그러니까 난 이쪽이 맞지 어떻게 보면. 나한테 일자. 그러니까 헤드가 이렇게 서니까 일자가 하면 맨날 헤드가 뒤로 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그 헤드가 내 앞에 있으려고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서서 이렇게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상하지 이것도. 그래서 제가 지금 힘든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찾은 거는 제가 요렇게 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나름대로 그 한 조로 요렇게 완전히 진짜 손도 일자 헤드도 일자로 빼려고 하는 이 느낌대로 빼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단 지난번에 한 거는 좀 그 다운스윙은 접어두고라도 이제 백스윙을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했을 때 어떻게 나오나? 제 느낌에는 이런 느낌이 전혀 없어요. 예전에는 이렇게 됐거든요. 그러면 몸이 이렇게 돌면 골반이 약간 이렇게 튀어나간다고 해야 되나?
네.
약간은 이런 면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 느낌에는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 요렇게 리버스 피벗, 역피벗 되는 느낌?
네.
네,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놓고 요렇게 역, 역피벗 되는 느낌. 오케이, 오케이. 이런 느낌이거든요. 일단 치는 거는 말고 백스윙만.
네. 백스윙만.
네. 제가 지금 요 느낌으로 했을 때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한번 봐주세요. 아, 정말?
자, 일단 저는 기준점만 얘기를 하겠습니다.
네네네.
너무 잘하셨는데?
이번 거 괜찮죠?
네. 그럼 이제 정면을 볼게요.
네.
얘 리버스 피봇이 되는지.
네.
약간 되죠?
약간 되는 거야.
네.
약간 되지만, 잠깐만요. 스톱. 약간 되지만 여기서 궁금한 게 있는 게, 그러니까 얘가 넘어가진 않았잖아요?
머리의 기준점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머리가 나간 거죠.
근데 스톱? 음. 그러니까 머리가 나갔어도 일자잖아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요렇게 안 됐잖아?
네. 근데 이렇게 하면 내가 다운스윙 할 때 무조건 나갑니다.
어때요? 무조건 뒤집어져요?
나갑니다.
나간 다음에, 아, 머리가!
나갑니다.
아, 머리가.
예.
네.
그러니까 내가 스타트 때 이렇게 요렇게 얘가 이렇게 걸리면 회전이 이렇게 걸리면 난 다운스윙 할 때 두 개 나가든지 다시 반대로 뒤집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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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제가 지금 화면에서 보면, 그, 제가 약간 발을 이렇게 쓰는 경향, 오른발이 뒤로 빠지는 경향이 있잖아요.
네. 네.
나 들어오치겠다라는 마음으로.
네.
어, 그러다 보니까 화면상으로도 이 헤드가 앞에 안 있었어요.
네.
손 앞에. 손보다 약간.
네.
근데 이렇게 섰다고 가정하면 맞는 거고.
네.
그래서 제가, 전 그게 평생 숙원이에요.
네.
발도 이렇게 안 서볼게요. 약간 스탠스를 똑바로 쓴다고 생각하고.
네.
내가 똑바로 쓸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이런 느낌. 이렇게 하고, 어, 오케이. 이렇게 해서 어떻게 찍히나 보자. 씨. 이렇게. 백스윙만. <laughs> 지금 뭐 생크인데 백스윙만 한번 보자.
아, 아, 길은 측면에서 나오는 길은 좋아요.
백스윙만. 네. 길은 괜찮아, 이렇게 하면?
네.
그게 괜찮아요.
전 여기서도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이렇게 했을 때 지금 어드레스 어때요? 정면 어드레스? 괜찮아요? 정면 어드레스. 여기.
뭐 좋은데요?
그래요?
네.
제가 원래 여기가, 그러니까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제 느낌에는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 있어요. 이런 느낌.
지금 이 어드레스가
예. 근데 제가 봐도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옛날에는 약간 이렇게 돼 있어, 항상. 이렇게.
척추가
예. 척추도 그렇고 머리도 약간 뒤로 누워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렇네. 지금 보니까.
그러니까 일로 가는 확률이 큰 거예요.
음.
예.
지금 상대적으로 굳이 두 개를 비교해 본다고 하면, 네.
예. 그게 이제 아까 건가요? 네.
굳이 비교를 한다고 하면 머리가 얘가 좀 더 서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 목의 기준점을 보세요. 얘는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얘는 조금 약간 이렇게 기울어져요.
그러니까. 기울어져 있어요. 맞아요.
아니, 당연히 오른손이 기울어지는 건 밑에 있으니까 당연히 기울어진 건 맞아요.
네.
근데 칠 번 라인 기준에서 내가 이렇게 많이 들어오면 얘는 상대적으로 이렇게 들어올 확률이 높지.
네. 그러니까, 그리고 열리고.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원래는 이렇게 치다 보니까 지금 이러고 있는 것 같은 거야.
네. 그렇게 서 있진 않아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하니까 일로 빼기보다 이렇게 빼는 게 더 편한, 뺄 수 있을 것 같고.
음, 리버스 피벗만 안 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리버스 피벗을 안 하려면 오른쪽으로 체중을 간 다음에 하면 된다.
살짝. 그쵸. 또는 흉추를 돌려야지.
아, 아, 그럼 제가 지금은 밖으로 빼려고 요거만 하니까 그렇고 여기서
네. 그렇지. 그러니까 아니야. 그 스타트를 그 두 개 중에 두 개를 섞어야 돼. 두 개라는 건 우리가 수평면상의 회전.
섞어. 네. 네. 네.
그죠? 그 다음에 지금, 지금 대표님은 이마면상에서 회전.
네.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회전이 섞여서 얘가 이렇게 와야 돼.
그러면 여기서 이거가 아니고 여기서
네. 그렇죠. 이렇게 들어와야죠.
이렇게.
나이스.
어? 다시. 어, 이것도 느낌이 다른데? 그러니까 이게 아니고 여기서
그게 아니에요. 나이스.
이렇게.
이렇게 들어와야지.
오, 다시. 그래서 오!
어, 이렇게 들어와야지.
어? 그럼 채를 이렇게 들었어야 되나? 내가 여기다 놓고 이렇게 들었네.
그러니까 이건 내가 이렇게만 쓰는 거라니까, 척추를.
예.
네.
어, 그러면 음, 이렇게?
그렇지. 그렇게 써야지. 네.
이렇게? 잠깐만, 이거 이쪽에서 찍어줘, 이쪽에서. 아, 그러니까 잘 찍히니?
네.
그러니까 봐봐요. 이 헤드도 사실 일자로 나가야 되고 어느 정도는 손도 일자로 가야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근데 여기서 내가 일자로 보내겠다고 이렇게 보는 거죠.
아니요. 헤드가 일자로 들어오면 안 되지.
약간 라운드가 있어야 돼.
그렇죠. 무조건 라운드가 있어야죠.
그럼 요거, 요게 아니고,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내가 이건데 이렇게 돌아주면 이렇게 나오잖아.
네? 네?
근데 이거를 동시다발적으로 한 손으로 이게 아니라
그렇게 나와야죠.
이런 느낌.
네, 스탑. 거기에서 얘가 이렇게 나오면 되죠.
아, 여기서 그러면
나이스.
이렇게 여기다 요거 다시 어?
그렇게 들어와야지. 네.
이게 아니고
나이스. 그렇게 들어와야지. 그렇게 들어와야죠.
괜찮아요?
네.
한번 해볼까? 어? 잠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좋았어.
좋은데요?
네?
예, 천천히 하셔도 돼요.
자, 여기서 그러니까 이게 아니고 여기서
그렇지. 결국은 라운드가 돼야 되잖아요. 백스윙 천천히 해보세요. 필을.
괜찮은 것 같아. 방금 그 길로 잘 든 것 같아. 어.
그렇죠.
아, 근데 나는 이게 왜 뒤로 빠진 것 같지?
음. 아, 뒤로 살짝 빠지긴 했어.
왜?
그러니까 이게 왜 빠지냐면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저 지금 발도 약간 빠져 있잖아.
네.
그래서 그런 거지.
그러니까 얘가 이건 흉추가 돈 게 아니에요.
예. 아, 안 돌아서 그래요, 또.
그러니까 얘가 <laughs>
미치겠다. 왜냐면 내가 유연하지가 않아가지고 이런 데 돌리는 게 내가 불편하니까 잘 안 돌아.
그렇지, 불편한 거예요. 그렇지.
네.
그러니까 얘를
네.
측면에서 보세요.
네. 이거, 이거. 어.
여기에서 대표님은 왼손만 잡았을 때는 어? 이렇게 들어와?
아, 잘 도네, 정도가.
어? 이렇게 들어오는구나 했어.
음. 네.
두 손을 잡으면 어떻게 하냐면 스타트가
아, 아, 못 도네.
요거예요. 얘가, 얘가 돈 게 아니잖아.
못 돌아. 아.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들어오면 나는 이 공간이 많잖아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얘는 일직선으로 빼려고 해.
네?
지금. 그래도 이건 이제 안 해.
네.
그죠? 예, 멀어진 건 안 해.
멀어지는 건 안 해. 음.
근데 이게 이렇게 들어오니까 얘가 나올 수 있는 공간 이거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손은 안으로 들어오지.
아, 아, 흉추가 안 돌아서 그렇구나. 와, 이거 답을 찾은 것 같다. 이 흉추가. 그리고 내가 오른쪽 다리가 빠지니까 흉추를 돌릴 수가 없네.
그러니까 시... 그렇죠. 이걸 뺐는데 얘는 벌써 돌아갔는데 뭘.
미치겠다. 그러면은, 좀 내가 또,
그래서 제가 천천히 해도 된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아, 흉추에 답이 있구나. 그러면은, 여기서 내가 한 손으로 하면 잘 돌아가.
그렇죠. 그렇게 들어와야죠. 어.
그러면 두 손으로 하면
지금도 뺀 거예요.
뭐가 빠졌어?
얘가.
내가 다시. 그러면 내가 이렇게, 아, 내가 한 손으로 다시 이렇게.
이렇게 한 거예요. 이렇게. 네.
자, 이렇게 했어.
네. 그럼 제가 이걸 한번 막아 볼게요.
네.
저한테 얘를 체중 이동은 똑같이 들어오세요. 여기 저한테 닿이지 마세요.
네.
느낌 있죠?
네.
오케이. 해보세요.
나이스. 이렇게 들어와야지.
이렇게.
네.
진짜.
네.
다시. 여기서 한 손으로 하면 잘 도니까.
이렇게 들어와야지.
이렇게.
네.
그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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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긴 해요?
돌았어요.
아, 진짜? 나, 아, 나 한 번.
네.
한 번. 자, 여기 또 등 대봐봐요. 손 대고 나중에 빠져줘요.
네.
자, 여기서 뭘로?
제가 이걸로 할게요.
네.
이걸로 하면 괜찮거든요.
네. 자, 여기서
그 빠진 거예요.
빠진 거고. 왜 빠진 거지?
이게 빠진 거예요.
이게 빠진 거야?
네.
아, 잠깐 느껴야 되는데? 잠깐만.
자, 잠시만요.
네.
좀 오버를 해볼게요.
네.
해보세요.
아.
이렇게 들어와야 돼.
아.
다시 이렇게 들어와야 돼.
아, 그러면, 아, 잠깐만. 그럼 좀 모아지는 힘을 좀 줄까요?
한번 해보세요. 조금 낫다. 근데 더 해야 돼요. 그러니까 자, 다시.
네? 야, 씨.
예, <laughs> 자,
내가 그러니까 이게 가동 범위가 안 나오니까.
예.
그러니까 막아놓은 상태에서 이게 안 되니까, 이게 안 되니까 자꾸 따라가나 보다.
예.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가슴에서 <laughs> 아, 자, 이렇게, 이렇게, 아니, 이렇게 안아보세요.
저는 등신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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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고 얘를, 얘가 돌아가는 걸 느껴보세요. 그렇지. 그렇지. Good, good.
아, 요, 예.
이거 우리 했었잖아.
요 위에.
이, 이게 돌아가는 거야, 지금.
해볼게요.
그래서 이걸 잡았을 때도 그 느낌이 있어야 돼. 그래서 천천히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도, 아, nice, nice.
나 이거 긁어야 돼. 여기 느낌을 줘야 돼. 어?
Nice, nice.
괜찮아?
Good.
오!
Good, good.
잘했어요?
예.
진짜? 그럼 쳐볼까?
그럼 그 느낌에서 한 번만 쳐보세요. 천천히 치셔도 돼. 살, 그러니까 백스윙을 올리는 속도를 천천히 해야 된다고.
네.
골반 먼저 시작하지 마세요. 나이스.
됐어요?
예.
아, 오늘 뭐 찾았나 보다! 미치겠다. 이거 뭐 찾았나 본데?
보세요.
오!
아까보다 안으로 빠지는 게 어때요?
네. 오, 훨씬 나요. 진짜.
자, 얘랑 얘랑
어. 어떻게 지금 거죠? 왼쪽 거?
이게 지금 이게 전거 보세요.
응. 어? 응?
얘 다 열린 거 보이세요?
와! 아, 그러네. 오른쪽 골반이.
그러니까 손이 상대적으로 많이 뒤로 빠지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아, 그러네. 아, 같은 선상으로 못하네, 이거. 같은 시간. 아, 제가 더 늦게 올라오는구나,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얘가 먼저 돌아놓고 그 다음에 한참 뒤에 얘가 내려오는 거예요.
아야. 네네네네.
그러니까 역피봇이 더 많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자, 한번 볼게요.
오.
정면으로 볼게요.
네.
이 상태에서 보면 역피봇 없잖아요.
별로 안 오네. 예.
그냥 안 유연하니까 여기서 여기까지인 거지.
네. 와.
그러니까 내가 체중 이동만 조금만 더 들어가면 이제 좀 더 top은 넘어가겠지.
오, 대박.
음, 좋은데요?
오. 오, 대박인데, 이거? 와. 역시.
또 찾았다, 뭔가를. 다시 한번 해보자. 야, 이게 거쪽에 있으면, 가만있어 봐.
글, 긁으시지.
여기 긁어, 여기 긁고. 그래서 여기를 긁으면 여기가, 여기가 좀 써지네, 이렇게.
나이스. 그러니까 사람마다 달라. 왼쪽 늑골을, 그렇지.
여기를 여는지, 어,
내가 왼쪽이 가는지 오른쪽이 뒤로 빠지는 건지 그건 사람마다 달라.
네. 그리고
나이스.
이거니까,
그거죠, 그거. 지금 대표님 유연성이 딱 거기까지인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보세요. 아, 잠깐만.
네.
여기서 얘가 먼저 걸렸어.
네.
그 다음에 얘가 힙이 따라가는 거죠.
음.
근데 지금 대표님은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잖아.
네네네네네. 어.
그러니까 얘는 계속 안으로 빠지지.
어. 음.
스타트 때 그게 걸려야지. 천천히 하세요. 어우, 기가 막히죠.
잘한 것 같은데! 야, 이거 top에서 칠 수 있겠다라는 느낌이 든다. 어? 와, 잘 올려놓으니까.
보세요.
왜?
이게 전, 이게 후입니다.
예?
이게 후입니다.
아, 저쪽 게.
얘 아직 올라오지도 않았어.
얘는 안으로 갔네.
올라오지도 않았어.
네.
그 다음 얘 여기까지요.
어?
얘 어떻게 들어?
쟨 뒤로.
얘 지금 골반 어떻게 됐어요?
골반이 많이 돌았네. 어머나. 그 다음에 쭉 가봐요, 한번. 야, 이게 속도가 얘가 훨씬 더 빨리 올라가는구나.
네. 그러니까 그럼 빨리 올라갔는데 클럽 스피드는 똑같다. 그럼 뭐예요?
하...
얼마나 top에서 여유가 있냐는 거예요.
어, 그렇구나.
여유가 있잖아. 그건 자, 이거하고 얘하고
오,
보이지? 얘는 힙이 엄청 많이 돌아가는 거야. 이제 유연성에 따라 다를 수는 있겠지만 힙이 얘가 먼저 돌아가니까 실제로 얘는 많이 안 돈다는 얘기죠.
그러네. 음. 하, 제가 백스윙을 할 때 여기를 거의 안 쓴 것 같아요.
음. 그것도 불편하거든.
네.
음.
어머나, 나 지금 너무 좋은데? 나 이거 해결하는 건가?
불편해서.
저는 진짜 백스윙 때문에 골프를 관뒀었거든요. 그 정도로 백스윙에 막 그게 있는데 너무 좋다, 이거. 웬일이야?
그러니까 결국은 제가 이걸 계속 연결해야 된다.
예.
얘 가슴 연결해야 된다.
우리가 이거를 했잖아.
어, 했, 했잖아요. 이거 다 했잖아.
이거, 이거. 이건 많이 안 했어. 그죠? 그냥 이거 해보세요 해서 어 이거 돼. 이거 돼요. 그 다음에 어 이거는요. 어 이거 돼요.
<laughs>
근데 아 이런 느낌?
시작점이 그게 걸려야 된다니까. 그냥 압력점이 들어와서 그때 얘가 걸려서 얘가 딸려오는 거죠. 각자 유연성 안에서.
아 딱 놓고
그렇지. 그 다음 얘가 딸려오는 거죠. 얘가 돌아서 얘가 딸려오는 거죠.
아 이런 느낌으로 거기다 한번 좀 딸려가 볼까요 그럼?
네. 그럼 이제 백스윙 top이 좀 더 많이 넘어가겠죠.
오! 제가 그럼 딸려가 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긁어. <laughs> 이거 어, 요즘에 그 러브버거 때문에 긁는 줄 알고. 쫙. 오!
천천히 하셔도 돼요. 나이스.
우와!
그게 이제 눈에도 보이는 거예요.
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거예요. 이걸 얘기를 해.
와, 이거 봐!
이걸 얘기하면 더 낫겠다.
야.
그러니까 지금 팔십삼 만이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다운스윙이 시작되는 건 백스윙 갔다가 다운스윙 이제 하도 얘기를 많이 했으니까 체중 이동이 들어오면 뭐가 가야 됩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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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골반 가잖아요.
네.
그럼 몸통 가잖아요.
네.
그럼 팔 왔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클럽이 치는 거잖아요.
네. 네.
우리가 다운스윙 순서잖아요.
네.
백스윙은 압력이 들어와요.
네.
근데 약간 스윙 스타일에 따라 좀 다를 수는 있습니다.
네.
그런데 보편적으로 에프엠적으로 얘기를 하면 클럽이 갑니다.
네.
그 다음에 몸통이 갑니다.
네.
이해가 되실까요?
네.
그 다음에 골반이 갑니다.
어, 골반이 높구나.
백스윙 순서예요.
네.
원래는 에프엠이.
음.
그러면 얘가 간다는 건 우리가 이렇게 가는 건 아니잖아.
그렇지.
그럼 얘랑 연결고리는 뭐예요? 팔이에요.
여기, 여기, 여기.
팔의 연결고리는 내 흉추잖아.
여기, 여기, 여기. 어.
그러니까 얘가 계속 이렇게 출발해야 되는 거예요.
야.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압력이 더 강하게 많이 갔으니 그 다음에 골반은 딸려가는 거예요.
네? 네, 오.
근데 지금 대표님 얘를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아, 오늘 이게 해결될 줄이야.
그러니까 얘가 돌아요.
아니, 이제 요즘에는 뭐 하나 배우면 딱딱딱딱 뭐가 맞아져. 그러면은 가만있어 봐. 백스윙 때 여기를 썼잖아요?
네?
그럼 혹시 다운스윙 때도 어디 쓰는 데 있어요, 혹시? 아, 내가 그 감각을 깨우고 싶어서 그래요.
아니야.
아니, 다운스윙 때도 여기 원래 늘리잖아.
지금 아니, 아니, 늘리는 것도 이제 다 잘하잖아요. 늘리는 거는 이제 다른 얘기죠.
예.
이제 그 다음 한 단계 넘어갔잖아요. 그게 뭐예요?
예, 예.
연결이잖아요.
연결. 그 다음에 늘린 다음에.
늘리는 거는 할 필요 없지.
어.
이제 얘가 벌써 힙을 잘 썼잖아.
예.
그럼 이제 뽑아야죠, 여기서.
뽑아.
우리 저번 시간에 했던 거.
음, 음.
이렇게.
이렇게.
네.
아, 씨. 아, 뭐 또 쓰는 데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아니, 없어요.
내가 뭐 놓치고 있는 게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아니, 여기서 이 포인트를 딱 주시니까 제가 바로 한 것처럼, 뭔가 다운스윙에서 그 뽑는 거에서 뭔가 포인트가 있을 것 같아.
어, 네.
제가 지금 지난 시간에 이 한쪽 발로 이렇게 하는 느낌으로 했을 때가 반응이 좋았다, 뭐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네. 네.
아, 그러니까 나 이것도, 이것도 잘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어쨌든 모션은 잘 나오니까 뭐가 있을 것 같아. 찾아봐요.
네.
아, 우리 코치님 진짜 만세다, 만세. 와, 진짜. 와, 대박이다. 고맙습니다, 코치님. 와, 이거는 진짜 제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백스윙 편 정말 많이 했잖아요. 제가 백스윙에 대한 고민이 너무 많거든요. 오늘 진짜 끝이다. 이제 저희 채널에서 백스윙 편 없을 것 같아요. 정말로. 이게 진짜 끝. 이제 앞으로 백스윙 편 없다.
진짜.
정말. 다 찾은 것 같아. 여기면 이건 다 찾아. 어, 이건 다 찾아. 고맙습니다. 감사해요.